제가 유부남이고 영화 감독이라서가 제일 큰 이유일 것 같고요. 그 굳이 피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, 근데 뭐 제가 제 저를 모델로 해서 만든지는 않고요. 제가 본 거, 느낀 거, 경험한 거하고 또 다른 것들이 섞여서 그 어떤, 그리고 배우분들이 가져오는 게 굉장히 또 많고요. 그래서 섞여서 만들어진 인물이기 때문에 그냥, 근데 뭐 제가 굳이 뭐 영화 감독인데 영화 감독 아닌 척하고 딴 걸, 제가 뭐 비행기 파일럿 되고 싶은 마음도 없고, 제가 좀 아는 걸 갖고 들어가서 그 안에서 뭔가 해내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아예 모르는 거 갖고 들어가서 하면은 그냥 상투적으로 겉핥기식으로 자극적인 걸 향해서 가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있고, 그래서 아는 걸 갖고서 들어가서 그 안에서 새로운 걸 만들고 싶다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소재나 인물이나 이런 직업 같은 거 그렇게 해서 정한 것 같고, 함춘수의 매력은 그냥 사람다움, 귀여움, 솔직함.
그러면 함춘수 역할을 맡으셨던 정재영 배우님께 윤희정의.